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네모예요. 저는 어릴 적 평평한 판지였을 때부터 중요한 물건을 보관하는 게 꿈이었어요. 생일 선물 같은 거요. 그러고 나서 배달을 가는 도중에 멤피스에서 열리는 화물을 위한 대규모 파티에 들르는 거예요. 바로 오늘이 그날입니다. 스코틀랜드에 사는 노아의 할아버지가 리의 핸드메이드 공방에서 판다 봉제 인형을 주문했어요. 멜빌 할아버지는 노아의 생일 바로 전날 물건을 주문했지만 문제없어요. 왜냐하면 덕분에 저는 석 달로 여행하게 됐거든요. 저는 인디애나에 있는 노아의 집에 생일날 도착하게 될 거예요. 공방 주인이 판다 인형 조끼의 마지막 단추를 꿰매고 있는 동안 그의 조수 장은 제 박스 뚜껑을 접고 포장 테이프로 제 모서리를 봉인합니다. 뽁뽁이랑 취급주의 스티커가 붙었으면 했지만 봉제 인형은 깨지기 쉬운 물건이 아니네요. 조수는 저를 티슈 종이로 싼 후에 상점 컴퓨터에서 배송 라벨을 인쇄합니다. 그러고 나서 공방 주인이 판다 인형을 마무리해서 제 안에 넣습니다. 조수는 테이프를 단단히 붙인 후에 새 선적 라벨을 붙이고 시계를 봅니다. 이런, 정기 픽업은 1시간 전이었어요. 노아의 생일에 맞춰서 어떻게 갈 수 있을까요? 이 공방 같은 많은 사업장에서는 매일 픽업 스케줄이 정해져 있어서 트럭이 와서 물건을 수거해 갑니다. 하지만 할아버지는 정규 픽업 시간이 이미 지난 후에 주문을 했어요. 케이크와 풍선을 놓치기 싫은데 노아의 집에 제 시간에 도착할 수 있을까요? 리는 걱정하지 않아요. 리의 공방은 베이징에 있는데 버스가 많이 운행되는 곳이죠. 리는 장에게 일찍 퇴근하면서 1시간 안에 가장 가까운 배송업체 사무실에 저를 전달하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마감을 맞출 수 있어요. 트럭, 기차, 비행기로 배송이 이루어지기 전에는 소포가 선박으로 이동되었습니다. 옛날 같았으면 아주 오래 걸렸겠지만 저는 내일 노아의 집에 도착할 거예요. 배송업체 사무실에서는 리의 조수가 저를 카운터로 넘겨주고 직원이 제 라벨을 휴대용 장치로 스캔합니다. 히히, 간지러워요. 그리고 영수증을 출력합니다. 영수증을 잃어버려도 괜찮아요. 제 라벨은 시스템상에 입력됐어요. 이제 리, 할아버지, 그리고 심지어 노아 엄마도 제 이동 상황을 추적할 수 있는데 매 단계마다 제가 스캔이 되기 때문입니다. 카운터 뒤에 있던 남자가 밖에 있는 트럭에게 기다리라고 소리쳤어요. 그리고 그는 저를 던집니다. 야호! 취급주의 스티커가 안 붙은 게 다행이에요. 트럭에 짐을 싣고 있던 사람이 저를 봤습니다. 트럭 운전사가 저를 다시 스캔하고 아고 간지러! 저를 차에 싣습니다. 어느새 저는 공항에 도착했고 다시 스캔되고 단위 탑재 장치라고 불리는 거대한 금속 컨테이너에 실리게 됩니다. 화물 운송에서는 ULD라고 부릅니다.
각 소포는 단위입니다. 소포 여럿이 모이면 화물이 되고 이 컨테이너는 때로는 캔이나 포트이라고 불립니다. 마치 거대한 상자처럼 생겼는데 안에 선반이 있고 보통 금속으로 되어 있어요. 많은 ULD는 비행기 모양에 맞도록 한쪽 면이 구부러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화물기는 사용 가능한 모든 센티미터를 활용해야 하는 사업이기 때문에 구부러진 형태는 비어서 낭비되는 구석 공간이 없도록 해줍니다. ULD의 사이즈도 다양한데 일반적인 크기는 2.2m 곱하기 3m 곱하기 2.2m입니다. 저 같은 상자를 10,000개 실을 수 있는 것도 있어요. 우와! 제 ULD가 비행기에 실리고 우리는 알래스카를 향해 떠납니다. 잠깐만요. 화물을 위한 파티는 멤피스고 노아는 인디애나에 사는데 왜 알래스카로 가는 거죠? 판다는 북극곰이 아닌데요. 제가 비행기를 잘못 탔나요? 도와주세요. 제 ULD가 걱정 말라면서 설명을 해줍니다. 지도를 보면 얼음과 툰드라 때문에 저 같은 상자는 알래스카가 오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지구본을 보면 알래스카는 아시아와 미국의 중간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시아와 미국 간에는 많은 물건이 오고 갑니다. 그리고 알래스카는 약 74만 명이라는 비교적 적은 인구가 살고 있지만 알래스카의 허브는 거대합니다. 아주 분주한 곳이죠. 허브는 활동의 중심지라는 의미고 밖은 어둡지만 안에는 생기가 가득해요. 알래스카의 카고 허브는 세계에서 5번째로 큰 화물공항이고 미국에서 2번째로 큰 공항입니다. 우리가 화물 파티를 위해 가게 될 멤피스 다음이죠. 수많은 화물이 알래스카에서 분류되지만 우리 비행기는 기름을 넣기 위해 멈췄습니다. 맞아요, 밝은면 친구들. 많은 비행기가 베이징에서 멤피스까지 직항으로 갈 수 있지만 연료가 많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연료는 많은 공간을 차지합니다. 곰인형이 든 상자를 더 실을 수 있는 공간이죠. 그래서 화물기는 종종 상자를 더 싣는 대신 알래스카에 착륙해서 공간을 덜 차지하는 작은 연료 탱크를 채웁니다. 멋져요. 그런데 좀 춥네요. 아휴, 알래스카는 춥습니다. 하지만 전 상자라서 괜찮아요. 그리고 우리는 멤피스 화물 파티로 향합니다. 정말 흥분돼요. 빅 소트라고 불리는 화물 파티는 생일 파티와 많이 비슷합니다. 제 라벨이 바로 초대장이죠. 보통 파티처럼 손님들은 모두 정해진 시간에 도착합니다. 제 비행기와 전 세계에서 온 비행기들은 멤피스에 밤 10시에서 1시 사이에 도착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사람들이 잠든 사이 우리들의 파티가 열립니다. 먼저 직원들은 모든 상자와 봉투의 초대장을 확인하는 것을 도와줍니다. 라벨을 위로 향하게 하죠. 이렇게 하면 조명 스캐너는 라벨을 읽고 우리가 어떤 그룹에 속해 있는지 기계팔과 분류기에게 알려줄 수 있습니다.
자동 분류 시스템은 우리가 흔히 공항에서 보는 수화물 운반 벨트같이 생겼죠. 저는 인디애나로 가는 화물로 분류되어 컨베이어 벨트에 놓입니다. 라벨은 주소 외에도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는데 무게와 치수도 알려줍니다. 그래서 중요한데 마치 놀이공원에서 어떤 어린이들은 롤러코스터를 타기에 너무 작은 것처럼 어떤 화물은 컨베이어 벨트에 실리기에는 너무 가볍기 때문이죠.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이런 봉투를 위해 특별히 준비된 탈 것이 있습니다. 이런 봉투들은 ULD 대신에 쟁반에 실려서 가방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 사이 우리 상자들은 컨베이어 벨트를 타고 내려가서 아래서 대기 중인 통 안에 들어가고 관을 타고 떨어지기도 합니다. 야호! 재미있을 때 시간은 빨리 흘러가죠. 판다와 저는 15분 만에 새로운 ULD에 실려 다음 비행기를 탑니다. 이건 보통이에요. 엘비스 프레슬리가 거기서 일한 적이 있다는 소문을 믿기는 힘들지만 멤피스 화물센터가 세계에서 가장 큰 화물 분류시설이라는 것은 누구나 공감할 거예요. 여기 면적은 3.2 평방킬로미터가 넘습니다. 항공기가 90초마다 착륙하죠. 그리고 하룻밤에 약 150만 개의 속달 화물을 처리합니다. 7천에서 10,000명의 직원이 필요합니다. 엘비스가 있든 없든 간에요. 사실 밤 10시부터 새벽 4시까지 멤피스 허브는 세계에서 가장 바쁜 공항입니다. 파티는 끝났어요. 비행기는 새벽 2시에서 새벽 4시까지 출발하여 모든 손님들을 다음 목적지로 안내합니다. 짧은 비행이지만 저는 최대한 쉴 거예요. 왜냐하면 인디애나폴리스에서 다시 분류되기 때문이죠. 일을 마치고 재활용품 더미에서 며칠만 좀 쉬었으면 좋겠어요. 인디애나폴리스에서 저는 너무 좋아요. 다시 스캔됩니다. 노아는 제가 마지막으로 큰 트럭에 실릴 때 여전히 자고 있을 거예요. 트럭은 한 번에 2,000개의 소포를 실을 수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저는 최종 물류센터로 향합니다. 여기서 또 스캔됩니다. 몇몇 직원들이 화물을 분류해서 작은 트럭에 싣습니다. 저는 노아의 집으로 향하는 또 다른 소포 옆에 실렸습니다. 제가 뭐가 들었냐고 물었더니 비밀이라고 했지만 저는 책이라는 걸 알 수 있었죠. 노아의 집 앞에 트럭이 멈춥니다. 오븐에 있는 생일 케이크 냄새가 나요. 운전사가 트럭에서 저와 미스터리 책을 꺼내서 노아의 집 문 앞에 데려다 줍니다. 초인종을 누르고 마지막으로 스캔됩니다. 밤사이 여행은 큰 성공이었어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노아 생일 축하합니다. 오늘 새로운 것을 배웠다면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고 친구와 공유하세요. 여기 여러분이 좋아할 만한 다른 멋진 영상들이 있습니다. 왼쪽 혹은 오른쪽을 클릭하고 삶의 밝은 면에 머무르세요.